어서오세요. 화식TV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종목 하나 적금형을 진행하려고 합니다. 자, 종목명은 삼성바이오로직스입니다. 먼저 말씀드리면, 자, 물론 적금형으로 진행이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천천히 진행하실 분들은 삼성바이오로직스를 나는 적금형으로 준비하고 싶었는데 이제부터 천천히 1회 진행을 준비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우리가 적금을 넣는데 최소한의 기업의 기본만 아는 걸로 한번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깊게 알 필요 없습니다. 우리는 깊게 알한다고 해서 그게 돈 되는 것도 아니고요. 자, 최근 이슈는 보면은 3,800억 정도 규모의 바이오 의약품 위탁 생산 계약의 의향서 체결 이런 부분 때문에 좀 상승이 나왔다는 이슈 뉴스들이 있습니다. 유럽 소재 제약사와 3,800억 원의 최근 매출 대비 한 50% 반 정도 규모의 바이오 의약 위탁 생산 계약 의향서를 체결을 공시를 했습니다. 이는 최근 매출액의 반 정도 됩니다. 50% 상당히 큽니다. 해당되는 규모이며 해당 바이오 의약품의 3공장에 생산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한편 언론에 따르면 이번 위탁생산 계약 의향서 체결로 인해 동사는 상반기 1조 7천억 원에 상회하는 수주 실적을 올렸으며 이는 지난 매출의 7천억 원 크게 상회하는 것으로 올해 말까지 이러한 성장이 이루어질 경우에 역대 최대 성장률을 이루어진다고 하는데, 이게 최근에 선반영이 된 건지 코로나에 의해서 선반영이 된 건지 코로나에 의한 그 약품에 대한 부분에 영향을 받은 건지 그건 알 수 없습니다. 근데 실질적으로 우리의 재무제표에 그 미래의 먹거리가 있는지에 대한 거는 일단 여기에 숫자로 나오죠. 네, 이 부분에 대한 것만 보는 거, 기대나 바램 같은 경우는 여기서 접목을 시키면 안 되겠죠. 자, 그럼 간단하게 기업이 어떤 기업이고 어떻게 생겼는지 기본 정도만 보면 됩니다. 네. 삼성그룹의 계열사네요. 그렇죠. 언제 생겼어요? 11년도 4월에 설립이 됐고, 국내외 제약회사 첨단 바이오 의약품 위탁 생산의 CMO 사업의 영위를 하고 있고요. 동사의 바이오 의약품 연구개발 자회사인 바이오 에피스와 아키젠 바이오텍은 바이오 시밀러, 이런 얘기 많이 들었죠. 개발 및 상업을 진행 중이라고 합니다. 그래도 삼성이라는 큰 기업에서 앞으로 사람은 태어나면 먹고 싸고 자고 숨쉬고 그리고 그 과정 속에 아프죠. 건강을 위해서. 그러니 어쩔 수 없이 거쳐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네, 안정성으로 가는 기업이 될 수도 있고요. 앞으로 어떠한 진짜 이런 코로나 엄청난 바이러스에 인해서 엄청난 약이 개발이 될 수도 있는 거예요. 알 수가 없는 거죠. 근데 자본력이 그래도 기본적으로 있는 회사가 네, 가지고 있다라는 거죠. 자, 기본적인 구조 한번 볼게요. 배당을 받고 적금을 넣는데 그래도 매년 뭐 매달 아니 분기 반기 뭐 배당 있나요? 없습니다. <laughs> 아직까진 하나도 없습니다. 그래서 배당이라도 기대를 좀 하시는 분들은 아예 기대하지 않으셔야 됩니다. 기준금리가 0.5인데 은행에다 넣어놔도요. 그죠? 없습니다. 대주주는 네, 물론 당연히 삼성물산 말은 많고 떠들썩하고 하지만 네, 그거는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대형 자산운용사 편성이 돼 있어요. 그러면 자산운용사가 들어있는 거하고 우리하고 무슨 상관인가요? 여기에서는 깊은 여러 가지 뜻이 있는 거예요. 자산운용사가 그래도 우리보다 똑똑하고 정보도 있겠죠. 물론 법적인 것 때문에 편성되는 부분도 있을 수 있겠죠. 하지만 이 사람들도 이거를 전문적으로 하고 집중적으로 하는 거라는 거죠. 그거 부분에 대한 것도 있고요. 또 뭐예요? 돈이 굵직한 팀들이 벌써 사재기를 어느 정도 해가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 물량으로만 사재기가 되는 게 아니라 사재기 일부 사람들도 해주고 있구나. 그것도 정보가 가진 사람들이 이렇게 보시면 되죠. 자, 영업이익은 10% 이상 발생되고 있습니다. 네, 연 8% 이상 되면 네, 자신의 물가 상승은 기본 해주고 이익이 2%씩은 계속 성장이 추가로 된다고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 아, 내 자금이 일단은 물가 상승보다는 기본은 해주는구나. 거기에서 적금 관리를 잘 해가지고 수익을 더 볼 수 있다. 단 배당이 없어요. 이게 조금 아쉽습니다. 그죠? 자, 외국인들은 시가총액 대비해서 한 10% 정도 삼성 바이오로직스를 갖고 있네요. 은전을 상당하게 심하게 할 수도 있겠지만 10%면 상당히 은전 정도는 자신들이 할 수 있으니까 단합을 개인분들은 하지 못하죠. 근데 잘못하면 이 물량을 똑똑한 개미들이 쓸어버릴 수도 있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땐 모아가는 과정인 것 같아요. 일단 눈치 보고 1차, 또 눈치 보고 괜찮아지는 2차, 20% 늘려가겠죠. 이런 마인드로 천천히 접근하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매수 시점하고 적금을 어떤 관리를 해가면서 계좌 관리를 해야 되나요? 그런 부분은 이걸 보시면 됩니다. 맨 하위에 있는 네, 화면이 삼성 바이오로직스입니다. 자, 이렇게 보면 일단 여러분들이 너무 적금 넣는데 화살표가 이렇게 표시가 되면 너무 조잡스럽게 보일 수 있어서 네, 삼성 바이오로직스는 조금 굵직굵직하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저희가 지금 적금을 넣게 되면 이렇게 화살표 있는 자리에서 진입이 될 거예요. 지금 화살표가 진입이 되는데 여기에서 봤을 때는 높아 보이지만 전체적으로 보면 더 올라간다 보시면 되겠죠. 또 여기도 화살표, 그죠? 이게 어떻게 보면 수익 같기도 한데요. 그냥 여기서 물량 넣고 수익을 10%든 5%든 수익 보면 안 될까요? 충분히 가능성은 있는 이야기고 원래 그 포인트가 여기에 녹아져 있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들한테 이제 적금식으로 넣는 부분이 있고 넣지 않는 부분이 있는데 혼돈 때문에 화살표를 일단은 이렇게 돈을 잡히는 게 이렇게 보이는 겁니다. 그러면 적금이면 그냥 한 달에 한 번씩 이렇게 막 넣으면 되는 건가요? 하면 여러분들 계좌는 상당히 위험해질 수 있겠죠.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화식TV에서는 내가 적금을 이렇게 해서 넣는다. 요 정도면 지금 1년 반 정도 되겠죠. 그럼 여기서 이 월급을 받게 되면 이거를 적금 주식 계좌에다가 넣어놓는 겁니다. 넣어놓는 거예요. 그래서 여태 넣었더니 화살표가 없잖아요. 그리고 높죠. 한 달, 두 달, 세 달째 때 화살표도 나오고, 그러면 이 세 알, 그죠? 세 달치 월급 알을 적금 넣은 거를 여기다 폭 넣어주는 거죠. 그래서 수익 나서 챙길 수도 있지만 그냥 좀 모아가시는 분들은 그냥 계속 모으면 되겠죠. 아니면 좀 덩어리를 더 키워서 챙길 분들은 네, 더 모아서 또 이렇게만 6개에서 10개 사이가 모아지겠죠. 그럼 여기서 이렇게 수익이 나면 네, 10%, 20%, 40%, 50%까지도 수익이 납니다. 그럼 일단 챙긴 다음에 다시 비중을, 그럼 여기까지 또 월급을 받고 있겠죠. 이렇게 월급을 받고 있을 겁니다. 이 돈까지 다 모아지는 거예요. 굳이 넣을 필요 없는 거죠. 저는 그냥 기업에 투자하는 사람이라 그냥 모아갈래요. 그런 분들은 화살표고 뭐고 다 필요 없습니다. 유리한 가격이고 뭐고 없어요. 그냥 사면 되니까요. 근데 그렇게 했을 때 여태까지 좋은 결과가 있지 않았죠. 그래서 주식 적금용으로 피해를 본 분들도 많습니다. 왜? 그럴싸하지만 이게 관리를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엄청난 계좌가 발생이 되는 거거든요. 자, 그럼 여기서 다 수익을 챙겼어요. 그러면 금액도 커졌고 적금 금액도 있어요. 이제 여기서부터는 그전에는 예를 들어 10만원씩 넣었다면 혹은 100만원씩 넣었다면 이제는 수익금도 있고 더 모아놓은 거 있으니 좀 더 넣을 수 있죠. 1차 넣었더니 화살표 없어요. 2차도 넣어줬어요. 시간은 많이 갔지만 몇 달이 갔지만 두 번 넣고 물량은 모으고 있겠죠. 그 다음에 바로 수익이 나네. 그럼 챙기고 다시 시작할 수 있지만 조금 더 모을래 해서 모아서 네, 이런 데서 수익을 이렇게 또 50% 수익이 날 수도 있어요. 그러면 또 챙겨 먹었더니 바로 하나. 그럼 한 번 넣는 거예요. 오르던 빠지던 무서울 게 없죠. 쭉 보면 빠지면 더 좋은 거예요. 왜? 빠지면 더 좋아요. 더 싸게 살 거니까. 우린 적금형이니까. 그죠? 기다리는 거예요. 그러면 이때까지 첫째 달, 두 번째 달, 세 번째 달, 네 번째 달 알이 벌써 3개나 모았어요. 근데 막 사고 싶죠. 근질근질 막 사야 되는데 우리는 돈을 갖고 있으면 이러면 계속 모아지는 거죠. 알이 계속 모이고 있어요 지금. 그러면 적금이 첫 번 하나만 들어갔지 계좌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못해도 5개는 모아져 있을 거고요. 그럼 이 상태에서 계속 올라가네요. 그죠? 아쉽죠? 상관없어요. 모아놓으면 되는 거니까요. 우린 돈만 모아놓으면 돼요. 이 상태에서 이렇게 화살표가 잡아줍니다. 그럼 첫 번째 가격하고 생각하면 밑에서 잡았으면 더 좋았을 텐데요. 이거는 결과론적으로 올랐으니까 그렇죠. 빠져서 여기에서 들어왔다면 이때 알을 10개 정도를 여기다 넣어줬다면 여기에서 있던 건 아무 문제도 아니죠. 그럼 여기서 넣어줬겠죠. 그러면 이걸 다시 지우고 다 여기서 한번 넣어줬고요. 여기서 10알 정도를 넣어줘도 되지만 10알을 모았기 때문에 20알이던 5알 정도만 넣어주는 거예요. 왜? 더 빠질 수 있으니까요. 일단 현금을 좀 가지고 있는 거죠. 그럼 또 빠졌어요. Thank you입니다. 이럴 때는 진짜 고마운 거죠. 이런 고마운 건 없어요. 자, 그럼 여기서 또 월급을 또 모으고 있었을 거니까 여기서 한 10알 정도 넣어주는 거죠. 그럼 여기서 1차지만 여기서 5알, 그죠? 여기서 10알. 그럼 평단이 여기까지 된다는 거죠. 잘 맞춰진다는 거죠. 물론 시간은 지나면서 지루했을 수 있어요. 배당이 있었으면 좋았는데 이 부분 때문에 배당이 조금 아쉬워요. 그런데 저기서 푸근하게 은행에서 넣는 금액을 여기다 넣어놓고 천천히 기다리는 거죠. 그러면서 또 월급은 받으면서 여기서 열알을 바닥인 줄 알고 좀 더 넣어줬더니 또 빠지네요. 괜찮아요. 물량을 더 넣어주면 되니까요. 월급 받은 거 계속. 그러면 계속 이제 여기서부터 작업이 시작이 되는 겁니다. 자, 네. 쭉쭉쭉쭉 가겠죠. 그러면 또 평단이 여쯤 됐을 거예요. 그죠? 평단이 여쯤 됐을 건데 왜 여기에서 열알을 넣었기 때문에 조금 더 밑에라든가 왜 여기서도 샀을 거니까. 네, 그리고 상장이 재상장이 된 거에 지나고 쭉 또 월급은 계속 받고 있는 거예요. 계속. 그럼 여기서 월급을 많이 넣어야 될까요? 굳이 많이 넣을 필요는 없어요. 5알이면 2알, 3알. 왜? 평균 단가니까요. 또 빠질 수 있다는 걸 대비해서 쭉 기다리는 거죠. 그럼 여기서 또 월급은 계속 받고 있죠. 이걸 모아놨다 화살표. 그럼 여기서 푹 넣어주면 또 평균 단가가 푹 내려가는 거죠. 모아놓은 거를 여기에 있었던 평균 단가가 대략 한 15알 됐던 게 여기서 10알 정도 넣으면 그래도 평균 단가가 반은 안 돼도 좀 내려가잖아요. 기다리는 거예요. 자, 천천히 화살표가 잡아줄 때까지. 자, 그러면 여러분들한테는 어떤 일이 생기는지. 자, 이렇게 천천히 또 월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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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아놨다 화살표 왔네요. 사면 됩니다. 또 5알 푹 넣어주면 또 내려오겠죠. 푹 내려오죠. 자, 이게 좀 내려왔다 보고요. 이제 이게 본전이 잡히기 시작하면 그때부터 여러분들은 웃기만 하시면 돼요. 웃기만. 자, 화살표가 어떠한 저 인공지능이 돈을 어떻게 잡아주냐, 그걸 여러분들이 이제 느끼시면 됩니다. 자, 이제 여기부터 본전 근처 왔네요. 그동안 많이 적금을 넣느냐고 좀 남들 수익 날 때 저도 났으면 좋겠는데요, 이렇게 생각했었는데 배당도 못 받는데, 그죠? 근데 괜찮습니다. 천천히 관리해주면 그 수익은 1년 안에 연봉 받냐, 2년 안에 받냐, 3년 안에 받냐, 보상은 그렇게 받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이렇게 쭉쭉 올라가요. 아니 그러면 저걸 어떻게 다 먹나요? 그 수익 관리하는 방법은 화식TV를 네, 밤 10시에 공개방송이 있어요. 매일. 그러니까 놀러 오셔서 한번 물어보시면 네, 충분하게 좋을 겁니다. 비중도 많이 는 상태에서 이거를 몇 가지만 올라갔다? 30%, 몇 가지? 60%, 50%. 네, 아, 챙겨도 됩니다. 50%. 왜? 비중이 크기 때문에. 그리고 다시 시작해도 되겠죠. 그쵸? 네, 다시 이제 시작해 보려고 그랬더니 구궁 모았던 돈도 있고, 그리고 여태까지 수익난 금액에 수익금에 지금까지 진행하면서 수익금에 적금 금액도 따박따박 모아놓고 여기서 이제 다시 시작해야지. 한 알 놓고 두 알 놓고 세 알 놓고 네 알 놓고 꽝! 아, 얼마나 고마워요. 이렇게 빠지면 그러면 알을 쿵 넣는 거죠. 한 10알 정도. 그죠? 그리고 비중도 금액도 커졌죠. 돈도 버는 게 있으니까. 그럼 또 수익 나면 챙기고 다시 잡으면 되겠죠. 이렇게 쫙 당겨지네요. 그죠? 순식간에 50%. 그러면 짧은 시간에 50%를 냈기 때문에 털어주는 거예요. 위에도 올라가고 있는데 이거를 가져가는, 끌고 가는 방법은 따로 있지만 여기에서는 예, 챙겨 먹었다고 할게요. 그리고 다시 보는 거예요. 다시 봐야겠다. 또 어디까지 쿵. 이제 왔네요. 지금 여러분들 이게 오늘입니다. 그래서 그럼 이걸 급하게 사야 되나요? 급하게 살 거 없어요. 천천히 하세요. 화식TV는 급하게 주식 안 해요. 천천히 해도 다 이깁니다. 그러니 여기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삼성바이오로직스 좋게 봤는데 적금용으로 하려는 사람이 이제 이래 넣으면 되는구나. 그 대신 매달 같은 금액을 삼성바이오로직스 사지는 않지만 이 계좌에 자금은 넣어놔야 됩니다. 그래야 한 알, 두 알, 세 알, 네 알 모았던 걸 이렇게 쿵 이런 자리에서 쿵 넣어주면 모았던 걸 평단이 여기 있던 게 쿵 내려오죠. 그죠? 그냥 저는 늘 때만 돈 넣으려고 하는데, 그러면 적금형을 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계좌 망가집니다. 수익도 안 나요. 지금 이 방법대로 해야지 여러분들한테 제일 최적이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단 배당도 없어요. 그렇다고 아직은 추후는 모르겠지만요. 자, 그것까지 고민해 보시고요. 삼성바이오로직스 적금형 1회를 화식TV가 시작을 할 거고요. 다른 적금형 그 부분이 궁금하시면 화식TV 국내, 네, 한국 주식, 국내 주식, 예, 적금형 그 재생 목록이 있으니까요. 그 부분도 보시고요. 현재 삼성전자, 삼성전자 우, 그리고 한국전력, 농심 여러가지 지금 진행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그 부분도 여러분들 참고하시고요. 자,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화식TV는 주식의 긍정 종목을 공유하는 채널입니다. 기업의 가치, 성장, 재무, 수급 등 모든 것을 종합 데이터 분석해서 이렇게 화살표로만 여러분들하고 말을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댓글, 그리고 지인분들한테 영상도 공유해 주시고요. 네, 실시간 방송은 밤 10시에 있으니까요. 네, 놀러 오셔서 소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